네, 디스플레이를 먼저 장착하겠습니다. 먼저 디스플레이, 그리고 브라켓이 두 개가 있는데요. 위에다 달 거니까 요 브라켓을 먼저 사용을 할게요. 네, 브라켓을 고정을 하겠습니다. 피스를 가지고 지금 여기는 미리 뚫어 놨는데 자리를 맞춰 가지고 고정을 시켜주세요. 이 안테나를 연결합니다. 예, 천장에 닿기 때문에 이렇게 돌려줄게요, 옆으로. 그리고 브라켓에다가 고-, 디스플레이를 고정합니다.
전원선, 접지선. 이제 디스플레이 장치 배선을 연결을 하겠습니다. 배선을 깔끔하게 정리를 하기 위해서 먼저 여-, 어떻게 연결을 할 거냐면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뼈대를 통해서 내리고, 그리고 이제 각종 배선들이 아래쪽으로 내려갈 수 있도록 깔끔하게 정리를 하기 위해서 먼저 미리 작업을 해놨어요. 여기에다가 그 탑뼈대 안쪽에다가 배선을 이렇게 먼저 집어넣어 놓고, 그리고 쭉 묶어 가지고 쭉 올릴 겁니다. 낚시하듯이. 이제 여기서 주의해야 될 점이, 저희가 이제 디스플레이 장치 전원선 말고도 지금 아까 전에 뒤쪽에 후-, 후방 카메라를 장착을 했는데 후방 카메라 전원선을 또 연결을 해야겠죠? 여기서 같이 올려줍니다. 전원선. 하니스는 배선은 또 어느 정도 좀 길이가 되는 한 이 미터 정도 준비하시면 되시고요. 같이 묶어가지고 같이 올릴게요.
이 배선에 요거 이게 전원선. 그래서, 그래서 여기를 묶을 거예요. 그러면 퓨즈박스에서 아이지를 찾아가지고 연결을 해줍니다. 이 선은 우리 전원선이에요. 그래서 퓨즈박스에서 형태를 봐서 지금 키 off 상태에서 둘 다 전원이 안 들어오고 key on 상태에서 아래쪽에 지금 아이지 전원이 들어오고 있어요. Key on에. 그러면 아래쪽에다가 연결을 해주시면 됩니다. 일단, 어, 디스플레이 배선에 보시면은 그 전선이 많이 있어요. 배선이 보시면은 방금 전에 연결한 전원선 여기 보시면은 디씨 십 볼트에서 삼십이 볼트까지 허용 수치가 있고요. 그리고 요거 여기는 이제 지엔디라고 해가지고 그라운드예요. 접지, 접지선이에요. 차체에다가 뭐 이런 식으로 대시면 돼요. 근데 그 여기 말고 이따가 다시 설치할 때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보시면은 여기에 흰색, 파란색, 녹색, 갈색이 있는데 보시면은 여기에 이제 카메라 일 번, 카메라 이 번, 삼 번, 그리고 카메라 사 번 이렇게 있거든요. 근데 그 중에서 저희가 후방 카메라에 쓰는 배선은 사 번 카메, 사 번 배선이에요. 이 갈색, 갈색 배선. 나머지 세 개 배선은 쓰지 않고요. 왜 사 번 배선을 쓰냐 하면 이게 나중에 이제 모니터에서 후방 카메라를 인식을 할 때 화면 전환이 가장 빨라요, 얘가. 나머지 세 개는, 어, 후진 기어를 넣었을 때 약간 좀 화면이 그 바뀌는 시점이 한 일 초에서 이 초 정도 늦, 늦다고 보시면 되시고요. 이거는 보통 이제 제이, 제삼의 카메라, 그러니까 좌우측 카메라, 깜빡이 신호를 물렸을 때 그때 이제 좌측을 보이게 하는 카메라 또는 우측을 보이게 하는 카메라를 연결을 할 때 사용하는 배선이고요. 추가 카메라 장착이에요. 그리고 요거는 스플릿라고 해가지고 화면 분할해주는 배선인데 연결 안 하셔도 됩니다. 제가 지금 연결할 거는 카메라 사 번 후, 후방 카메라, 그리고 그라운드 접지선, 그리고 전원선. 요거는 키 박스에 연결 지금 할 거고요. 그렇게 세 가지만 연결을 하시면 돼요. 나머지 세, 나머지 카메라 일 번부터 삼 번, 그리고 스플릿 요거는 쇼, 쇼트 안 나게 잘 묶어가지고 배선 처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제 배선, 배선은 이제 접지선하고 후방 카메라 연결선이 남아 있는데요. 이제 후방 카메라 연결선은 후진 기어를 넣었을 때 그 모니터상에, 디스플레이상에 그 후진 기어를 넣었을 때 모니터가 뒤쪽 화면을 나오게 하기 위해서 연결을 해주는 거예요. 그러니까 후진 기어를 넣었을 때만 전체 화면으로 나올 수 있게 해주는 겁니다. 이거를 연결하기 위해서는 먼저 그 후진 기어를 넣었을 때 그 배선에 전기가 들어가는 배선을 먼저 찾아야 되는데요. 지금 다시 한번 찾아볼게요. 이거는 이제 차종마다, 차종마다 좀 달라요. 그래가지고 이건 찾으셔야 돼요. 일단 키 off에서 제가 이거 아까 전에 찾아놓기는 했는데 키 off인 상태에서 지금, 지금 아무것도 전기가 안 들어가고 있고요. 키 on을 했습니다. 그러면 지금 요 세 가지 배선들 중에서 지금 전기가 하나만 들어가고 있죠. 이게 전원선이에요. 그리고 지금 이제 기어를, 전진 기어를 넣어 보겠습니다. 그러면 전원선 들어, 불이 들어갈 거고, 그리고 얘가 가운데 게 불이 들어왔죠. 그리고 나서 이 끝에 거는 안 들어왔어요, 지금 불이. 그러면 가운데 게 이게 전진 기어 넣었을 때 전기가 들어가는 배선이고요. 이제 후진을 넣어 볼게요. 후진은 당연히 전원선이 들어, 불이 들어오겠죠. 대신에 전진은 불이 안 들어가겠죠. 대신에 후진선이 불이 들어갈 거예요. 그래서 맨 끝에 있는 요선, 요선에다가 연결을 하셔야 돼요. 다시 키 off를 하고, 그리고 이 선을, 이 선에다가 점프를 시킬 겁니다. 지금.
지금 시그널이 아무것도 안 잡혀있죠? 캠 사 번이 후방 카메라예요. 페어링을 하기 위해서 메뉴 버튼 누르고 페어링 버튼을 누릅니다. 캠 사.